안녕하세요, 에푸킬라입니다. 오늘은 SOTO에서 나온 가스라이터 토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제품은 라이터를 굉장히 닮았습니다. 하지만 라이터보다는 조금 큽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실제로 라이터와 비교해보면 이렇게 가로, 세로, 높이 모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커요. 그럼 이것은 어디에 쓰는 물건이냐 하면, 여기 보면 구멍 보이십니까? 여기 이쪽 구멍으로 부탄가스를 끼워서 주입한 다음에 불을 붙이는 겁니다. 불 붙이는 것은 이 스위치를 잠금을 풉니다. 이걸 잠금을 풀고 이렇게 라이터 누르시, 누르면 불이 올라옵니다. 빼면은 사르르 꺼지죠. 이것은 이렇게 쭉 늘려서 키를 키워서 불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부탄가스를 충전을 해서 써야 되는 거고, 부탄가스를 잔뜩 넣어놓고 그대로 오랫동안 놔두면은 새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폭발할 일이야 그렇게 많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위험하니까는 그때그때 부탄가스를 충전해서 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부탄가스를 주입하는 법을 한번 보시죠. 여기 보면 구멍 보이고 여기 끼워요. 그런데 이렇게 그대로 정방향으로 하면 가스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손이 하나이기 때문에 일단 보여드리는 건 이렇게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는 이거를 양손으로 하시고 뒤집어서 하세요. 이렇게 가스 새 나오는 소리 들리시죠? 밀폐된 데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훅 갑니다.
여기서 나오는 까만색 이 스위치는 불을 얼만큼 크게 하느냐 작게 하느냐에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 보여드렸고, 불 켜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다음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